안녕하세요. 드라마 예측 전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만들어갈 드라마 비밀탐정입니다. 군대 생활을 배경으로 한 블랙 코미디 드라마 신병 시즌3 3회 예측을 함께 해볼까요? 지난 2회에서는 다양한 갈등과 감동적인 순간이 그려지며 많은 이야기거리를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윤모가 생활관으로 복귀하며 부대 내부의 긴장감을 불러일으켰죠. 말년 병장 최일구는 성윤모를 기수 열외시키며 선임 대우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이로 인해 병사들 간의 갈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긴장감은 3회에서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차병호의 삼생활관 전출 장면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투덜거리는 말년 병장의 한마디와 차병호의 눈물이 담긴 작별 인사는 부대 내에서의 진정한 유대감을 느끼게 했죠. 중대장 조백호가 병사들의 다툼을 묵묵히 관찰하며 끝난 2회의 마지막 장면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앞으로의 사건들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게 될 것을 암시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렇다면 3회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상상해봅시다. 먼저 박민석 상병의 성장과 리더십이 더욱 부각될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훈련 상황이나 위기 속에서 그는 병사들을 하나로 묶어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처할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그의 내면적인 성장을 돕고 다른 캐릭터들과의 관계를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성윤모의 복귀는 분명히 부대 내부를 뒤흔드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박민석과 성윤모의 갈등은 지난 시즌에 남아있던 감정이 다시 살아나면서 복잡해질 것입니다. 성윤모가 자신의 입지를 되찾으려는 계획을 꾸밀 가능성이 있지만 박민석이 단단한 리더십과 성숙한 태도로 성윤모의 계획을 좌절시킬 수도 있습니다. 신병들 사이의 에피소드도 흥미롭습니다. 국민 배우 전세계와 초엘리트 문빛나리가 부대에 적응하며 독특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죠. 3회에서는 이들의 케미스트리가 더욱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치 못한 코믹한 상황과 따뜻한 우정을 통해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가능성이 큽니다. 중대장 조백호는 계속해서 부대 내 갈등을 중재하고 병사들의 신뢰를 얻는 리더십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다툼을 중재하는 것을 넘어 부대의 사기를 북돋우는 특별한 훈련이나 활동을 기획할 수도 있죠. 이러한 모습은 병사들의 존경을 받는 동시에 드라마의 깊이를 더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작은 사건들을 예측하자면 트윅스 사건과 같은 사소한 물건을 둘러싼 에피소드가 다시 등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부대 내의 갈등과 웃음을 동시에 제공하며 일상의 리얼리티를 부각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병사들 간의 우정이 깊어지면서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에서 감동적인 순간도 그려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신병 시즌3 3회는 웃음, 감동, 그리고 예측 불가한 반전으로 가득 찬 에피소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의 예측이 얼마나 맞아떨어질지 방영 후 여러분의 반응도 궁금한데요. 어떤 갈등과 선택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상상력이 더해진다면 이야기가 더욱 풍부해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신병 시즌3 앞으로도 함께 즐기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